김기사 맛있게 먹어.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이 집은 계란찜이 너무 맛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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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유, 너무 부드럽지? 계란 부풀어 오르는 거 있잖아.
어, 그래도, 음,
집에서 해도 잘 안 되던데 좀 비법이 있나 봐.
음.
음, 맛있다.
보쌈집인데 보쌈이 맛있어요. 고기 맛있어요.
그래. 음. 김기사는 밥을 시켰어?
네, 밥.
음, 나는 비빔 막국수를 시켰어.
음.
요것도 한번 먹어봐.
네네, 좀 주세요.
먹어볼래? 지금 줄까? <laughs> 이거 줘봐봐. 내가 줄게. 조금만. 많이 줄까? 난 어차피 다이어트해서 많이 먹으면 안 되거든.
음,
이거 거의 다 김기사가 먹어라 그냥.
음, 음,
응? 안 돼? 맛있겠다, 그지?
음, 맛있다. 음, 나만 살찌면 되지.
음, 막국수 진짜 맛있겠네. 그래, 김기사는 쪄도 돼, 남자니까. 내가 문제지. 밥은 맛있어?
네,
음.
맛있네요.
나, 나 이만큼 하면 될까?
아, 너무 많아요.
자, 김기사 막국수 많이 먹어.
음, 잘 먹을게요.
음. 나는 계란찜이 너무 맛있는 것 같아.
음,
계란 원래 좋아하잖아. 아, 여기 우리 오랜만에 오지?
음, 어,
한 십 년 만에 왔나? 음, 근데 맛은 여전히 변함이 없다, 그지?
음, 맞아.
김치를 하나 올리고, 이것도 올려야 되네? 무, 무 말랭이 같은 거 올리고, 입안에 넣으면 고기 향이,
음, 음, 맛있다.
음, 맛있네. 맛있어?
예, 다 튀기는데요.
음, 한 번씩 올까? 응?
이야, 이거, 왜 복지를 좀 챙겨줘야지.
응.
지금 복지가 안 좋아.
그렇지. <laughs> 한 번씩 내가 신경 쓸게.
이제 좀 복지 받는 기분이네.
<laughs>
<laughs>
칼국수는 좀 약하지, 그지? 음. 그래도 여기 좀 비싼 데다, 가격이.
음.
그지? 오늘 실컷 먹어. 고기 모자라면 더 시켜줄게.
아, 진짜요?
응.
싼, 싼데?
그래?
계란찜, 아니, 막국이는 안 먹으면 계란찜 먹어요?
너무 맛있다. 음. 음. 우엉도 맛있다. 반찬이 다 맛있지?
음.
막국수도 한번 먹어볼까? 음. 그래, 비빔막국수야.
점심은 이렇게 먹고 저녁은 안 먹으면 되겠다, 그지?
음.
고기가 생각보다 너무 맛있네. 고기를 싸고 김치도 싸고. 시옷 발음이 어려워. 자, 김기사 운전한다고 고생하는데.
쌍시요. 응?
김기사 자, 자, 응, 맛있게 먹어.
응? 어디요? 음, 안 먹지.
아, 고기가 정말 부드럽다.
음.
계란말이 난 제일 맛있네. 음, 세상에는 맛있는 게 너무 많지.
음.
근데 이것도 이 양파 썰어 놓은 것도 이것도 같이 먹어봐. 이것도 맛있네.
어, 맞아. 그 뭐야.
같이, 고기랑 같이 먹어야 돼. 음, 맛있다. 나는 이 원볶음도 되게 좋아해.
집에 왕, 아, 내가 다 먹었다. 사모님이 해놓은 거 내가 다 먹었어요.
그렇지.
응.
맛있겠지.
예.
음,
나중에 좀 만들어 먹었어요. 그럼 또,
맛있네. 내가 요리를 좀 잘해. 안 해서 그렇지.
뭘 잘해요?
요리를
뭘?
다 잘하지. 나 지금 티슈가 없어가지고 계속 물티슈 있네. 물티슈가 있었네.
나도 뭐 줄 거야.
아, 그래? 김기사가 잘 챙겨주네.
그럼요.
자, 이거는 버섯인 것 같은데 이것도 좀 먹어봐.
뭔데요?
버섯.
그래서,
음. 여기 오뎅볶음도 있네.
응.
고기 더 시켜줄까?
어, 뭐, 응, 응.
먹어보고. 이건 충분해.
충분해요.
충분해.
그럼요.
비빔국수도 맛있어?
응.
찹쌀밥에 된장찌개도 맛있어?
응.
음, 맛있어.
된장찌개 맛있네.
김기사 천천히 먹어. 급하게 먹으면 안 돼. 이거, 이거 먹고 후식으로 커피도 먹을 거랄까?
어, 좋아요.
근데 커피는 김기사가 사줘. 나 오늘 돈 너무 많이 쓴 것 같아.
아, 알겠습니다. 계속. 아니, 복지가 잘 나가다고 와.
커피 좀 비싼 거 먹어도 돼?
응, 좋아요.
대신에 괜찮아. 빵은 안 먹을 거야. 살찌니까.
할게요.
음. 요즘 커피도 단 거는 안 먹어. 아메리카노만 먹어. 아메리카노 싸거든, 가격이. 밥 다 먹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하러 가자. 음. 너무 맛있어?
그냥 만족합니다.
만족해?
응,
고기 구워 먹는 게 좋아? 이렇게 보쌈이 좋아? 둘 다 좋아?
응. 그거 너무 좋고, 이것도 좋고.
김 기사가 싫어하는 게 없겠지. <laughs> 나는 고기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가끔씩 먹는 것도 괜찮다, 그지?
어, 이건 좋아요.
음. 아, 이 집 진짜 오래간만에 온다, 그지? 얼른 먹어. 얼른 먹고 이제 고기 다 먹어야 된다. 천천히 먹어. 다 먹고 빨리 후식 먹으러 가자.
알았어요.
난 다 먹었어.
응, 벌써?